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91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눈이 우리의 생각과 수준으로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마음 품고 이 땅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창세기 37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주님을 신뢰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우리 오늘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어제 이제 에서의 족보에 이어서 다시 야곱의 가정을 이렇게 비추게 됩니다. 야곱의 가정을 잘 들여다보면 언약 백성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가는 인생이었지만 이 인생 가운데 문제투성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가정도 문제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의 가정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들의 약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넘어짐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야곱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실하다는 것은 그 역할을 잘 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우리 자신도 문제투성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낙심이 아니라 이 시간 소망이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삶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그 주님을 붙들 때에 다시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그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야곱이 가나안 땅에 거주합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근데 오늘 보면 2절에 보니까 야곱의 족보가 이러하니라 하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근데 뭐 야곱의 족보가 이러하니라 하면 여러 이름들이 막 나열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요셉 이야기 하나만 딱 적혀 있습니다. 요셉이 17세다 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 요셉을 통해서 성취될 것임을 지금 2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요셉의 나이가 몇 살인가 봤더니 17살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등학생 정도의 나이, 지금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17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요셉이 굉장히 많은 문제에 노출이 돼 있고 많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요셉은 자신이 친어머니를 잃어버린 슬픔이 있지 않습니까? 친어머니를 잃어버렸고 또 여종을 포함해서 다른 어머니가 3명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어머니를 잃어버렸고 어머니가 셋이나 있고 또 배다른 형제들이 10명이 있는 가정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이제 종을 통해서 낳은 형제들도 있었습니다. 관계가 굉장히 애매한 뭔가 흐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환경에서 서로가 마음을 다 함께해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2절 보면 지금 이 야곱의 가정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2절에 보니까 요셉이 17살 때 양을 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여종인 빌하와 실바를 통해 낳은 아들들과 트러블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여종인 빌하와 실바를 통해서 낳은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 갓, 아셀이었습니다. 근데 요셉이 이 형들의 어떤 잘못된 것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가서 일러 바칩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이들 사이가 좋을 리가 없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싹 보고 가서 이렇게 일러 바치는 그 동생을 누가 그렇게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만 봐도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는 그 미움 포인트가 최소 세네 개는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자신의 잘못, 자신들의 잘못을 요셉이 아버지에게 가서 일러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입니다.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라고 나오는데 야곱의 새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야곱이었습니다. 근데 야곱에게 요셉은 어떠한 아들이었는가? 굉장히 특별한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이 종들을 포함해서 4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라헬을 가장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마음이 어쩔 수 없이 요셉에게 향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다른 아들들보다 야곱이 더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노년에 얻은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식으로 이해를 하면 뭔가 이렇게 늦둥이를 얻었을 때 그런 기쁨이 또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 마음이 요셉을 향해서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특별하고 깊고 애틋하고 뭐 이렇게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속으로만 그러면은 뭐 그렇게 큰 문제로 드러나지는 않을 텐데 3절에 보니까 야곱이 대놓고 요셉을 편애합니다. 형제들이 그 요셉 위로 형이 10명이나 있는데 요셉을 대놓고 편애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셉이 미움받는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12명이나 있는데 요셉을 위해서만 채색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안에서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들이 12명이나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에게 특별히 뭘 더 주거나 뭘 이렇게 사주면 뭐 난리가 납니다. 그 주변에 있는 아이들만 봐도 뭐 예를 들어서 자녀가 2명이다. 근데 한 명에게만 뭘 사줬다. 만약에 저희 초등부 3명인데 그 중에 한 명에게만 뭐 간식을 따로 줬다. 이러면 큰일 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간의 질투가 어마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행동은, 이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히는 이 행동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정말 지혜롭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이 야곱의 편애로 인해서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더 받게 됩니다. 4절에 보니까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성경을 보면 이 부분을 그에게 다정한 인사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정이 깨지는 모습, 이 깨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한 가정의 가장으로 이 가정을 잘 세워가야 했는데 지금 야곱이 하는 어떤 모습들이나 이 가정의 분위기를 보면 가정을 화목하게 온전히 못 세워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환경과 상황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 임하셔서 나중에 보면 우리가 이제 뒷 이야기를 알고 있으니까 이 형들이 요셉을 팔아넘기는 일을 통해서 애굽과 그 주변 땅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형들이 요셉을 팔아넘기는 이 사건을 통해서 나중에 이 가정에 화해가 임하게 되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성취하시고 이 가정의 문제를 또 결국에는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도 문제투성이고 우리 가정에도 해결해야 될 일이 너무나도 많고, 야, 이것 때문에 어떻게 우리 가정이 세워질까 하는 걱정들이 많이 있지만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들고 오늘도 그렇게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요셉도 성장 과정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문제투성이었습니다. 계속 형들의 미움을 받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축이 되는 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계속 미움을 받습니다. 또 미움을 받을 행동을 계속 말씀해 보면 그 일들이 계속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5절부터 11절에 보면 이제 유명한 요셉의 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비슷한 꿈을 두 번 꾸게 됩니다. 그 말은 그 꿈이 반드시 성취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부모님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이루어 가실지, 어떤 구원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두 번의 꿈을 통해서 이거 반드시 내가 이룰 것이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요셉은 이 꿈 이야기를 통해서 형들의 미움을 더 받게 됩니다. 더 미움을 받게 돼서 결국에는 애굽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야 나중에 총리가 되고 애굽을 구원하고 그 애굽을 통해서 주변 땅을 구원하는 이 일들이 이제 이루어지게 될 텐데, 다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셔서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실하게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첫 번째 꿈 이야기가 7절에 나옵니다. 밭에서 곡식단을 묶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단이 일어섭니다. 그리고 형들의 단이 요셉의 단을 둘러서서 요셉의 단을 향해서 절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 듣기만 해도 형들이 기분 나쁠 일 아니겠습니까? 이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그러니까 이 꿈 얘기 때문에 더 미움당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일이 성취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일인데 어쨌든 이 일 때문에 요셉은 더 밉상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지금 형들의 일을 일러 바치는 것 때문에 미움받고 채색 옷 입은 것 때문에 미움받고 꿈 이야기 한 것 때문에 미움받았으면 대충 분위기를 봐서 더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요셉은 또 다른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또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은 부모님을 의미했고 11별은 자신의 11 형제를 의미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꿈 이야기를 듣고 나서 요셉을 편애했던 야곱마저 요셉을 꾸짖게 됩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요셉이 계속 미움을 당하지만 이 꿈 이야기를 했고 형들이 아무리 반발을 하고 야곱이 그의 아들을 요셉을 꾸짖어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보여주신 이 꿈을 성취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의 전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으면 이 상황과 환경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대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미움을 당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꿈 얘기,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셔서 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하면서 미움을 당할 수도 있고, 환경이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은 신실하게 성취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오늘도 서기를 원합니다. 11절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면서 오늘 본문이 끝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잘 알고 있는 요셉의 꿈 이야기 두 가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여러분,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말씀의 지배를 받습니다. 환경은 우리를 늘 넘어뜨리는 것 같고 문제투성이고 우리 가정만 봐도 해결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도 넘쳐납니다. 근데 우리는 환경이 아니라 말씀의 지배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바라볼 수 있는, 붙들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환경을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붙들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또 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고 우리가 붙들어야 될 진리가 있는데 예수님이 진리이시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예수님이 생명 되시고 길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환경은 그렇다고 얘기하지 않지만 주님은 주님 바라보라 말씀하시면서 길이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런 예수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환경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 함께 걷는 길, 그것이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본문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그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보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거기에 눌리는 인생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붙들고 주님과 길 되신 주님과 진리 되신 주님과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요셉의 삶을 볼 때 야곱의 가정에 큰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형제들이 화목하지 못했고 요셉은 미움받았습니다. 꿈 이야기를 두 번이나 했는데 더 미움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결국엔 나중에 애굽에 팔려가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과 낙심의 환경들 속에 있지만 이 모든 과정과 요셉의 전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인생도 그러함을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의 가정 가운데 많은 문제가 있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낙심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지만 주님은 결국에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곳에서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경은 우리를 낙심시키게 만들지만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생명이 임하고 우리 안에 소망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길이 없어 보이지만 예수님이 길 되어 주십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묻게 하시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로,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오늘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가정의 환경들이 우리의 숨통을 조여오고 숨막히게 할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 그 숨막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아버지 길을 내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길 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일들을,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우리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